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저희가 앞에 너클 서비스 저희가 이구 사구를 했잖아요.
네. 네.
오늘은 횡회전 서비스 제가 리시브를 하고 이구 사구를 할 겁니다.
네.
아니, 저희가 횡회전 서비스 넣잖아요.
네.
앞에 사람이 이렇게 쇼트를 하면 대부분 어디 많이 갑니까?
백조.
예, 맞습니다. 저희가 횡회전 서비스 넣으면 대부분 준비하고 있다가 리시브를 하면 다 백으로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저희는 이구 사구를 화쪽 있죠. 화쪽으로 리시브를 하고 이구 사구를 할 겁니다.
음. 네.
저희가 앞에 영상에 보시면 조금 오래된 영상이 이제 리시브 한 편이 있습니다. 횡회전 서비스 오면 저희가 화쪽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은 제켜야 되고, 그 다음에 박자는 천천히.
크로스. 네. 네.
기억나십니까?
네.
지금으로 보니까 한이 기억 못 하신 것 같은데.
네, 천천히, 천천히.
예, 맞습니다.
네.
횡회전 서비스 오면 저희가 공이 맞으면 공이 이렇게 돌잖아요.
네.
각을 아무리 잘 잡아도 빨리 하게 되면 백 쪽으로 갑니다.
음, 회전되는 거 보고.
예, 각을 잘 잡았으면 박자도 맞고 공이 이렇게 다 돌아가잖아요. 딱 약한 부분이 있어.
네.
힘이 풀리는 부분.
네.
거기 왔을 때 공을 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공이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있죠. 여기를 체크해서 맞추면 공이 잘 들어갑니다.
음,
오늘은 이걸로 해서 이구 사구를 할 겁니다.
네.
자, 하니 제가 횡회전 서비스 넣으면 하님 하쪽에 있죠.
네. 네.
쇼트를 먼저 빼고 제가 치잖아요.
네.
그러면 하님 하쪽에서 백 쪽으로 받는 거 먼저 해보세요.
네.
이거 쭉, 이거 하님 너무 빼는 거 아닙니까?
네.
저 힘듭니다. 그리고 하님 잘 보세요.
네.
저희가 이거 하면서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요. 하님이 뺐잖아요.
네.
상대방이 이렇게 뛰어가면서 치잖아요. 근데 여기서 받는 사람이 빨리 받아야 됩니까? 천천히 받아야 됩니까?
여기서 받는 사람요?
예. 상대방이 여기서 쳤어요. 그 하님이 빨리 받아야 돼요?
어,
좀 천천히 해서 받아야 됩니까?
천천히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서 실수도 진짜 많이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화쪽에 빼고 상대방 치면 공이 탁구대 맞잖아요.
음,
이렇게 바로 받아버려요. 그러면 안 돼요. 그 원래는 탁 맞으면 좀 뺐다가 탁 이렇게 받아내야 되는데, 다시
네. 네.
준비. 다시. 준비. 어.
어, 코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리시브를 너무 각을 많이 잡아서 잘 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보세요.
네.
상대방이잖아요. 제가 어렵게 뛰잖아요.
네. 네.
이 정도 잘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쭉, 쭉, 쭉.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쭉,
어, 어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쭉, 다시, 쭉.
어머, 어, 어머, 어떡해.
아니, 최고입니다.
네.
H를 맞추다니. 이렇게 나오면 게임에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득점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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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하님.
네.
하님은 제가 화쪽 쇼트를 했잖아요.
네.
쇼트가 의외로 화쪽에 코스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쪽에 빼라면 진짜 코스 빼기가 힘들어요. 특히 횡회전 서비스는.
음, 네.
근데 하님은 의외로 코스는 잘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방 공격하면 받는 것도 조금 더 연습하셔야지 뭐 시스템 해가지고 게임에서 바로 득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이게 저희가 첫 번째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하님 이제 백드라이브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것도 당연히 화쪽입니다. 그 다음에 받는 거는 높은 부스들은 상대방이 공격하면 같이 공격 세게 하잖아요. 그 이것도 하님은 아까 전에 한번 받았으니까 이번에는 백드라이브 걸고 나서 상대방이 이제 공격하면 같이 한번 공격 한번 해보세요.
네.
좀 세게 같이 공격하시면 됩니다.
네.
쭉. 자, 여기서 각을 조금 숙이시고요.
네.
그 다음에 공 옆에를 맞추셔야 됩니다. 옆에를.
네.
쭉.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네.
백드라이브 하긴 했어요.
네.
근데 너무 빨리 하니까 공이 보세요.
아,
미들 쪽으로 공이 왔어요.
쭉. 자, 보세요. 하님이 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네. 하님이 각을 안 숙이고, 하님 각을 안 숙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보세요. 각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님 저 박자 잘 보세요. 지금 하고 있는 박자.
네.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님 지금처럼 박자 좀 천천히 해서 각을 좀 숙이시고요. 백드라이브 하셔야 됩니다. 쭉. 그렇죠. 방금은 하님 잘했습니다.
네.
근데 뭐 잘하고 나서 공이 빨리 왔는데 하님 늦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하님
네.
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드라이브 해서 하님 하셨잖아요.
네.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쇼트도 했고 백드라이브도 했잖아요.
네. 네.
두 개 중에 어떤 게 어려운 것 같아요?
백드라이브가 더 어려워요.
예, 맞습니다. 이것도 여성분들은 진짜 어려워할 겁니다.
네.
남성분들도 백드라이브 좀 하시는 분들도 횡회전 서비스 하 쪽으로 백드라이브 걸라고 하면 진짜 힘들어합니다.
네. 네.
하님도 이거 조금 잘했습니다. 오늘도. 하 쪽을 보면 또 빼고 놓을 수도 있고 뭐 여기 또 해서 또 시스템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 일부분 중에 한 개, 두 개 정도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자기가 또 코스에 따라서 시스템을 뭐 이구 사구, 뭐 삼구 오구 있죠.
네.
그런 식으로 잡으시면서 외우고 그 다음 게임에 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하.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핑퐁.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laughs> 다시, 코치님 다시, 코치, 코치 다시, 죄송해요.
아니, 재민, 재밌는 게 있으니까. 예?
다시, 다시, 다시. 아, 웃 터지면 안 돼요, 진짜.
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하하.
허.
<laughs>
저 한번 터지면 계속 웃겨요.
네. 아, 알겠어요. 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꽃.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재밌는 게 있습니까?
코치 다시 해야 돼. 코치 다시. 이상해요.
예?
코치님 다시. 다시. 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laughs>
맞습니까?
잠깐, 어디가. 아, 미치겠다.
아, 뭐 하세요, 진짜.
아, 모르겠어요. 내 감이 다시요.
아, 땀납니다, 지금.
아, 너무 웃겨. 아, 죄송해요.
땀나기 시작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안 웃을게요. 절대 안 웃을게요. <clears throat>
아, 망했네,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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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야에서 웃기는데.
네.
알고 있다, 너무 감사. 어디에서 웃기는데? 어?
그냥 웃겨요.
<laughs> 뭐야? 뭐 내 개그맨이니까 그냥 웃기게야.
아, 아, 너무 웃겨.
아, 덥다.
잠깐만. 아, 미치겠다.
배터리.
아, 미치겠네.